Hello everyone, I'm Olive, and this video we're gonna learn how to make the long vowel sound I. 안녕하세요, 올리브입니다. I 장모음 두 번째 시간입니다. I라고 발음하는 경우 두 개 중에 I 띄고 E, 그리고 자음 I E로 끝나는 이 번. 이번에는 요 두 번째 거. 네, 같이 단어에서 또 문장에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 그대로 알파벳 이름 소리로 읽으면 되고요. 그쵸? 단어 같이 보겠습니다. 다 I, E 붙어 있지요. 앞에 자음 있고 뒤에 I, E 이렇게요. 네, 지난 영상에서는 I 띄고 E 이렇게 앞 뒤에 또는 이렇게 가운데에 자음이 들어있는 경우 I라고 읽어서 단어들을 배웠고요. 이번에는 자음 뒤에 I, E로 끝나는 이렇게 이런 단어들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모두 I라고 읽고 앞에 자음 같이 붙여서 읽으면 되겠어요. 그럼 뜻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Pie라고 읽지요. 네, 먹는 파이예요. 다음은 tie. 신발끈 이렇게 묶는 것처럼요. 묶다라는 뜻이고요. Die. 네, 이거는 죽다, 살다 죽다 할 때 그 죽다라는 단어입니다. 다음은 lie. 네, l 준비해야 하는 L 시작했댔지요. 그러면 lie. 그래서 이거는 이제 눕다. 바닥에 눕는 눕다예요. 다음은 vie. Vie라는 뜻인데요. 이것은 무언가를, 무언가를 이제 차지하려고 다투는 그 다투다라는 뜻이에요. 마지막은 fie. Fie라는 단어인데요. 요거는 상대방 이제 뭔가를 비난하거나 할 때 쓰는 그런 이제 감탄사거든요. 그래서 뭐 이렇게 챗 이런 표현으로 예, 쓰는 감탄사인 fie예요. 네. 다음은 여기 이제 저랑 같이 두 번씩 발음 같이 단어 읽어볼게요. 먼저 pie입니다. Pie, pie. 다음 묶다라는 뜻 tie, tie. 다음은 죽다 die, die. 네, 이제 바닥에 눕는 눕다 lie, lie. 다음 다투다 vie, vie. 네, 감탄사 챗, 뭐 이렇게 챗 하는 그 챗 있죠? 예, 그런 감탄사입니다. Fie, Phi. 네, 단어 같이 읽어봤고요. 그럼 단어들이 들어있는 문장으로 또 연습해 볼게요. 우선 책 발음 전에 소개 먼저 하겠습니다. I like this apple pie. 네, 나는 이제 이 사과 파이가 좋아요. 다음은 Tie your shoelaces. 너의 신발끈을 묶어라 라는 문장이요. 다음은 The cats lie down. 네, 고양이들이 이제 눕는다 라는 문장이고요. 다음은 I don't want to vie for it. 이거는 나는 그거 위해서 다투고 싶지 않아 라는 문장이에요. 그러면 첫 번째 문장 책 발음으로 세 번 먼저 해볼게요. I like this apple pie. I like this apple pie. I like this apple pie. 다음요. Tie your shoelaces. Tie your shoelaces. Tie your shoelaces. 다음은 The cats lie down. The cats lie down. The cats lie down. 다음이요. I don't want to vie for it. I don't want to vie for it. I don't want to vie for it. 네, 잘 읽어보셨나요? 잘하셨습니다. 읽는 횟수가 이렇게 영상 강의를 보시면서요. 그냥 정보만 전달해 주어서 그 표현을 눈으로만 보고 아, 이런 게 있구나 라고 이제 시청을 그만큼만 하시면 이게 자신의 것이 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시간은 더 걸리지만 제가 이제 여러분하고 연습할 수 있는 그 횟수는 제가 문장을 소개해 드리는 것보다는 더 많이 하는 거예요. 자꾸 같이 반복하셔서요. 정말 발음도 좋아지고 영어도 더 잘하게 되는 그런 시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엔 대화 발음 해볼게요. I는 또 예, I like 여기 전에도 또 했었죠. I like까지 하지 않고요. 또 I like 윽 하고 끝납니다. I like, 예, I like 해볼게요. I like I like, 예, I like 하고 되죠? 그러면 I like this apple pie 이렇게 이어서 또 해볼게요. 소리 들리는 대로 그대로 이제 편안하게 자꾸자꾸 반복을 이제 하시면 되겠어요. 하겠습니다. I like this apple pie. I like this apple pie. I like this apple pie. 네, 그러니까 발음도 따라 하시지만 이렇게 억양이 있지요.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는 것처럼 제가 I like this apple pie. 예, 라라라라라라라 이렇게 되는 그 억양도 따라 하시면서 익히시면 도움이 많이 되세요. 이제 다음은 Tie your, 아, 예, tie your shoelaces. 네, 신발끈 묶어라 하는 문장이에요. 해볼게요. Tie your shoelaces. Tie your shoelaces. Tie your shoelaces. 다음은 The cats lie down. 예, lie down인데요. 제가 여기 flap T, flap D 해당하는 그 표시해놨잖아요. 요 약, 저랑 약속한 기호 D를 디귿으로 발음하지 않고요. 리을로 합니다. 예, 리을로 해서요. The cats lie down. 예, lie down. 제가 lie down이라고 발음하지 않지요. Lie down. 예, lie down. 리을 소리로 들리지요. Lie down 하지 않아요. 같이 해볼게요. Lie down. Lie down. 이렇게 발음합니다. 세 번 해볼게요. The cats lie down. The cats lie down. The cats lie down. 네, 다음은 이제 마지막. I don't want to vie for it 라는 문장인데요. I도 역시 I don't가 아니고 I don't, I don't. 여기 flap D 또 있지요. 네, 그러면 리을 소리로 읽습니다. I don't, I don't, I don't, 트 소리도 내지 않아요. I don't want to, want to 요 앞에 이제 영상에서 wanna, wanna 같이 배웠지요. I don't wanna 할 거예요. 같이 해볼게요. I, I don't만 나누어서 먼저 짧게 해볼까요? I don't, I don't. 예, 됐고요. Wanna, wanna. 이렇게 발음 이어서 I don't wanna, I don't wanna, I don't wanna. 예, 이렇게 발음합니다. Vie for it. 여기는 또 소리가 연결되어서 for it, for it, for it 하고 발음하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해볼게요. 조금 이제 기니까 쉽지는 않을 건데요. I don't wanna, 예, I don't wanna. 이제 요거는 회화에서도 정말 많이 쓰이는 표현이에요.
I don't wanna go. 예, 가고 싶지 않아. I don't wanna sleep. 자고 싶지 않아. 네, I don't wanna eat. 먹고 싶지 않아. 이런 표현에요. 정말 많이 쓰는 패턴이거든요. 요것도 그 패턴을 위해서라도 요게 조금 같이 저랑 또 연습할게요. I don't wanna vie for it. 세 번 해볼게요. I don't wanna vie for it. I don't wanna vie for it. I don't wanna vie for it. 네, 조금 어렵더라도 반복 또 반복하시면 될 수 있을 때까지, 그때까지 계속 하시면 이제 마스터 하시는 거예요. 네, I don't wanna vie for it까지 같이 해봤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고요. 잘하셨습니다. 내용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올리브만큼 영어 발음할 수 있을 때까지 같이 파이팅 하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reat day.